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?
하나님, 오늘도 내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 일 금요일, 성령님이 오셨어요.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. 오순절이 되어 제자들이 한 곳에 모두 모였습니다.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세찬 바람소리 같은 것이 나더니 사람들이 앉아있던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. 그리고 혀처럼 생긴 불꽃이 사람들 눈앞에 나타났습니다. 그 불꽃은 여러 갈래로 갈라져 그곳에 모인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머물렀습니다. 사람들은 다 성령으로 충만해졌습니다. 그리고는 성령께서 말하게 하시는 대로 자기들의 언어와 다른 외국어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. 예루살렘에는 세계 각 나라에서 온 경건한 유대인들이 머물고 있었습니다. 이 말소리가 나자 많은 군중들이 모여들었습니다. 그들은 믿는 사람들이 자기네 나라 말로 말하는 것을 듣고는 모두 놀랐습니다. 군중들은 너무나 놀라 이상히 여기며 말했습니다. 보시오! 말을 하는 이 사람들은 모두 갈릴리 사람들이 아닙니까? 그런데 우리가 이 사람들이 저마다 우리가 사는 지방 말을 하는 것을 듣게 되니 이것이 도대체 어찌 된 일입니까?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예수님은 성령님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. 제자들은 예수님 말씀대로 한 곳에 모여 기도했어요. 갑자기 성령님이 불꽃 모양으로 나타나 각 제자 위에 머무르셨어요.
그 순간 제자들은 다른 나라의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어요. 이때는 마침 오순절이라 여러 나라에서 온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여 있었어요. 제자들이 여러 나라 말로 기도하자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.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 이웃나라를 거쳐 먼 나라에까지 전파될 것을 미리 보여주셨어요. 우리를 위해 성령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. 오늘도 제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해요. 성령님께서 나의 마음을 주관하게 도와주시고 그 마음에 따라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
하나님 만나고 싶어요. 하나님 만나.